고추 병 걸린 것들을 이렇게 다 모아놨는데요. 안녕하세요. 청년농부의 농촌이야기 대마딸기입니다. 드디어 비가 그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추를 따보려고 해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고추 상태들이 영 아닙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추 병 걸린 것들을 이렇게 다 모아놨는데요. 얘는 지금 이게 칼라병, 얘네는 탄저병, 얘는 칼라병이랑 탄저병이 같이 온 고추고요. 얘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다 터진 거예요. 얘네도 지금 이게 거즘 다 병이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빨리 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고추 가격이 좀 비쌀 것 같아요. 고추들이 다 병이 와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농작물 보험 이렇게 들어놓으신 분들은 보험 청구해도 나올 것 같습니다. 쪼그려 앉아가지고 따려면 힘드니까 이렇게 앉는 의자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다리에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이게 딱 앉아서 따는 건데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햇빛이 없기 때문에 다 썩었네. 건조기에 바로 돌릴 예정이라 잘 익은 것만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딸 게 없겠는데요. 네, 드디어 78번째 마지막
이 뭔 개소리야!
건조기로 말리러 가보겠습니다. 자, 건조기 앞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내려볼게요. 그럼 바로 넣어볼게요. 자, 한쪽 다 채웠고요. 이제 반대쪽 채워볼게요. 건조기 2개 다 넣었고요. 이제 작동시키고 고추밭 약하러 가겠습니다. 네, 지금 약을 하려고 기계랑 약을 가져왔습니다. 약은 균제, 칼슘, 무름병약, 벌레약, 탄저병약, 전착효과. 그럼 한번 약을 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물을 채워가지고 약을 넣어보겠습니다. 물을 채우면서 약을 넣어볼게요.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기계가 시끄러워서 소리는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자, 약 두 통 다 끝났습니다. 와, 어깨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촉촉하게 여기 잘 먹었죠? 촉촉하게. 그리고 이렇게 약 할 때는 보호 안경이라든지 마스크 그런 거 잘 쓰고 하셔야 되는 거 알죠? 저는 초보라서 챙길 건 다 챙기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추 따기부터 건조기에 넣기, 그리고 약 하는 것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청년농부의 농촌이야기 대마딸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